레퍼런스까지 지금 검사를 받고 있는 중이라서 어, 레퍼런스를 봤을 때 웨이트 과제를 가지고 공격을 하는, 약간 야구 빠따 방망이 휘두르듯이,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지금 웨이트 과제를 처리를 한 예제라고 보면 되고, 이제 요거를 좀 어떻게 어, 더 강화시킬까 이제 고민을 해봤을 때 타격을 하는 순간 힘을 많이 주는 그런 장면들을 제가 좀 많이 찾아봤어요. 제일 유사한 게 어, 마이히로 아카데미아 아케인 시리즈라던가 뭐 디즈니 픽사 작품들 다 제가 찾아보기는 했는데, 그나마 그래도 요 연출이랑 가장 좀 연관성이 있는 거가 예, 요 두 개더라고요. 일단 저는 요런 샷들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제 힘을 쓰겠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그런 샷들이죠. 예, 힘을 보여주는 거를 홍보해주는 샷들. 그런 것들이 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여기서는 그 적의 등장, 주인공 히로의 등장 이런 건 다 좋아요. 예, 이제 공격을 했어. 공격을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. anticipation 이런 건 좋아. 근데 이제 바로 때린 이런 게 조금 아쉽죠. 힘을 얘가 그냥 단순하게 방망이 휘두르는 애는 아니다. 그런 거를 좀 보여줘야 되잖아요. 그랬을 때 이제 요런 샷들이 되게 효율적이라 막 이렇게 쥐고 있는 어떤 주먹의 강도를 보여주는 샷이라던가, 꼭 이 샷을 베끼라는 게 아니라 방망이를 쥐는 걸로 이제 요런 비슷한 인풋 샷을 넣을 수가 있는 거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쥐면서 휘두르기 전에 요럴 때 이제 좀 가슴을 피는 그런 샷들을 여기다가 해줄 수 있잖아요. 요렇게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넣어주는 게 막 엄청 뭐 키 작업이 복잡한 것도 아니고 비교적 좀 단순한 키 처리로 큰 효과를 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쓰면은 좋을 것 같고.